자, 외국인들의 순매수 행진이 심상치 않습니다. 자, 오늘 비록 value up 프로그램, 정부에서 발표한 value up 프로그램이 조금은 실망스럽다라는 시장의 분위기가 있었지만 외국인 투자자는 오늘 또다시 순매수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올해 들어서만 10조 원, 그리고 2022년 하반기 이후부터 따져보면요, 30조 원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순매수를 기록하는 자, 외국인의 순매수 행진. 자, 그런데 그 모습은요, 주식시장에 중요한 의미를 던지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 말겠지. 이런 부분하고는 조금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증시토크와 함께 그 이유 함께 알아보도록 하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각해보면 집 나갔던 외국인입니다. 집 나갔던 외국인 5년 만에 come back come 했습니다. 가출했던 <laughs> 외국인 come back come 했습니다. 2018년에서 2019년 미중 무역전쟁이 증시에 부담을 줄 때부터 매도세를 시작을 했어요. 그때만 하더라도 그 이전에 강하게 매수했던 외국인 순매수 행진이 조금 이제 고개를 숙이는 그러한 정도였는데 2020년과 2022년 6월 말까지 동학개미 운동 속에 외국인 투자자들은 개인이 매수하는 동안 정말 공격적으로 매도하였습니다. 요 기간 2020년 연초부터 해서 22년 6월까지 70조 원이 넘는 엄청난 규모의 순매도 폭탄을 한국 증시에 쏟아부었어요. 그런데요, 외국인들이 이렇게 쏟아부었느냐? 꼭 그런 형태는 아닙니다. 조금 다른 모습으로 나타났었어요. 2020년과 21년에는 동학개미 운동 속에 개인이 엄청나게 사들이다 보니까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좀 피동적으로 매도된 면이 있었습니다. 위토가에 걸어뒀는데 개인이 진짜 사버렸네, 뭐 이런 식의 분위기, 이러한 분위기가 나타났던 것이죠. 그리고 증시가 개인의 힘에 의해서 올라가다 보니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자산 배분 전략상 주식 비중이 높아지면서 rebalancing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피동적인 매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2021년 하반기부터 해서 2022년 상반기까지 외국인이 매도한 거는요. 그때 당시 분위기 어땠습니까? 미국이 긴축으로 들어가고 강한 매도세가 나오면서 시장을 그냥 팼죠.
예, 그야말로 아래 호가를 패면서 매도를 했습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2020년과 21년은 위에 호가에 걸어뒀는데 체결됐네? 이런 게 외국인의 매도였다면 21년 하반기와 22년 상반기에 외국인 매도는 그야말로 밑으로 패고 팼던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 결과 예, 이러한 형태의 거의 뭐 1년, 2년 반, 2년 반 동안 70조 원 가까이 순매도했고, 그리고 특이한 부분은 2022년 여름부터 해서 최근까지 예, 30조 원에 이르는 개인이 아니죠. 외국인의 순매수가 벌어집니다. 자, 앞서 언급드린 대로 외국인이 30조 원 가까이 예, 1년, 예, 1년 반, 더 됐죠? 1년 하고 8개월 동안 30조 원 가까이 순매수했는데, 요 규모는 예, 그 이전 2020년에서 22년 여름까지 매도한 거에 거의 절반에 가까운 엄청난 규모의 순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2022년 여름 이후부터 해서 매수세로 돌변한 외국인 투자자. 여러분들 왜 외국인들이 갑자기 그때부터 사들였을까? 이런 궁금증, 예, 가져보신 적 있지 않으실까요? 그냥 뭐 외국인들 나가고 난 다음엔 존재감이 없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은근슬쩍 시나브로 매수하면서 오유, 매수 규모가 상당합니다. 자, 그런데 외국인들이 매수한 시점 2022년 여름부터 생각해 보게 되면 그 당시 증시 급락 속에 한국 증시가 극단적으로 저평가된 영역이었죠. 그런데 단기간에 이렇게 순매수했던 외국인의 패턴을 되고봐 보게 되면요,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2009년에서 2011년 사이 엄청나게 외국인들 순매수했죠. 그 이전 2000년 IT 버블 붕괴되고 2023년 이라크 전까지 혼란스러운 시기 보낸 이후에 외국인 투자자들은 정말 무섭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 기간 보게 되면 한국 증시는 정말 싼, 예, 극단적인 저평가 영역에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이 정말 무섭게, 예, 조원 단위로 순매수했던 그 시기를 보게 되면요, IMF 사태 때도 있었어요. 자, 97년에는 무섭게 매도하면서 셀코리아 한국을 떠났습니다만 98년에는 5조 7천억 원. 와, 지금, 예, 이게 거의 뭐 사반세기 전이잖아요. <laughs> 사반세기도 더 됐네. 그 당시 돈 가치로 생각해보면 엄청난 규모죠. 5조 7천억. 99년에 1조 5천억. 예, 그 당시 뉴스기사, 연말 뉴스기사 보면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큼 외국인들이 강력하게 극단적인 저평가 수준에 내려갔던 한국 증시를 매수했던 것이죠. 그 이후에 외국인들은 이러한 매수세와 더불어서 주가 지수를 끌어올립니다. 외국인들이 매수를 할 때는 보통 주가 지수의 긍정적인 효과를 만들게 돼요. 그래서 이번에 뭐 2022년 하반기 이후 외국인들이 매수한 게 30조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기세가 계속 이어지게 된다 한다면 한국 증시는 주가 지수 중심으로 해서 level up 되는 분위기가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그러한 분위기, 뭐 미래일이기 때문에 외국인이 계속 산다 그렇게 단언할 수는 없지만 이런 분위기가 계속 이어진다면 지수는 상승하겠죠. 지수 상승하면서 종목 전반이 같이 올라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개인은 팔아요. 자, 2000년 초중반, 그때도 그랬고요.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도 그랬고요. 그리고 최근에 또다시 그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외국인이 다시 셀 코리아 하는 그러한 시기가 오고 정말 수십조에 이르는 매도 물량을 개인 투자자에게 다 떠넘기는 어느 날이 오면 그땐 또다시 시장이 무너지겠지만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일단은 외국인 매수가 반가운 그 초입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미래의 증시는 미래의 외국인 매수세가 어찌 될지는 가봐야 하는 일이긴 합니다만 지금 이런 기조가 지속된다면 우리나라 증시에 생각 외로 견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주식시장은 우리가 과거 2000년대 초중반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 이후 시장에서 복귀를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패턴이 만들어질까요? 함께 시간을 걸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